큰애를 낳고 세 살 터울로 태어난 네 쌍둥이. 저체중으로 세상 밖으로 나왔지만 씩씩하게 잘 버텨준 아이들. 지금은 어떤 모습으로 자랐을까?
아, 나와봐. 오늘 나와봐. 음.
귀여운 말괄량이 첫째 서현이.
혼나, 여기서 혼났어, 안 혼났어?
금방이라도 눈물이 쏟아질 것 같은 둘째 울보 연수. 먹는 것도 노는 것도 일 등인 소문난 대장 셋째 연호.
안 돼. 안 돼.
누나 형들에게 치여서 힘들지만 언제나 웃는 모습의 미소천사 막내 연서.
서울대 쌍둥이 보고 싶으셨죠?
네 쌍둥이 집의 아침이라고 해서 유별날 것도 없이 분주하다. 능숙한 손놀림의 아빠.
눈 감고 있으면 안 매워, 안 매워.
안 돼.
너 눈만 감고 있어. 눈 좀. 응.
제일 먼저 씻고 깨끗해진 녀석. 그리고 다음!
눈 감아. 입을 다물어야지. 신발 신고 들어와.
순서가 되자 알아서 대기하는 연서. 그런데 씻는 내내 칭얼댄다.
네가 눈 뜨니까 맵지. 눈 감고 쓰는데 왜 매워? 예전에는 뭐 할 때 뭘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르니까 오래 걸렸는데 지금은 익숙해져서 그런가? 빨라, 빨라요. 이렇게 생각보다 오래 걸리진 않아요.
동생들이 모두 씻고 나면 이제는 큰딸 서영이 차례. 큰딸답게 혼자서 세수도 척척.
이리 와.
잠깐의 자유시간. 아이들은 잠시도 가만히 있질 않는데. 개구쟁이 네 쌍둥이 때문에 집안은 매일이 전쟁터. 치워도 치워도 티 안 나는 집. 여기저기 벗어놓은 옷가지며 아이들 장난감까지.
어젯밤에 애 아빠가 여기만 대강 치우고 잤는데 뭐 아침 되니까 무슨 폭탄 맞았더라. 이것도 들어오시기 전에 제가 약간 치우기도 하고 <laughs> 막 꼽고 그랬는데 음, 다시 치워야 돼.
육아와 가사로 하루 종일 허리 한번 펴기 힘들지만 그래도 어쩌겠는가. 사랑하는 아이들이 한 짓을.
제가 하나 담으면 뒤에서 한, 두 개 꺼내고 그래요. 그러니까는 하루 온종일 청소를 해도 티가 안 나요. 항상 쓰레기나 뭐 먼지나 뭐 애들이 또 밥 먹으면 또 밥을 막 주렁주렁 밤나무처럼 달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또 그 마르면 또 뚜두둑 떨어지고, 그러니까 그런 것부터 시작해갖고 되게 많아요. 막 쓰레기고 뭐고.
아빠가 아이들을 씻기는 사이 아침 준비에 바쁜 엄마. 내 아이들을 키우다 보니 밥과 반찬을 한꺼번에 담는 식판을 이용하는 게 이제는 편하다는 엄마다.
밥 먹어! 내려와, 얼른 밥! 밥 먹어야 가지!
암냠냠냠냠.
안 일어날 거야?
편식도 안 하고 이것저것 얼마나 잘 먹는지. 아이들 넷이 건강하게 잘 자라는 건 엄마의 엄격한 훈육 때문일 터.
애들이 사고 칠 때요. 그때 외에는 뭐 괜찮아. 그리고 이제 애 아빠가 늦게 온다고 전 연락이 올 때, 그때는 그때부터 시간이 안 가.
음. 회사에 계시면은 쌍둥이도 많이 보고 싶겠어요.
조금 바탕화면도 바탕화면도 그거고 <laughs> 애들 사진이고 단체 사진이고 그러기 때문에 좀 그래요.
네.
<laughs> 문득문득 생각나면 보게 되니까
어떻게 이제 애들 커서 이제 막 말도 잘하고 그러니까는 재밌으시겠어요, 이제.
재미있는 것도 있고요.
네.
힘들기도 해요.
얼마 전 쌍둥이 때문에 생긴 좋은 일.
애들 잘 키웠다고 이제 다둥이 가족한테 주는 상인데, 작년에 인간극장, 아 작년 올해구나.
음.
인간극장 그거 보시고 열심히 산다고 <laughs> 더 열심히 살라고. 어디 갔을까? 받긴 받았는데 <laughs> 어디 갔지? 어, 이러면 안 되는데. 처음에 주신다 했을 때는 좀 창피했어요.
네. 음.
<laughs> 애 많이 낳았다고 해서 주나 해서. <laughs> 네, 열심히 사는 것 때문에 주는 거라고 하셔가지고 그냥 감사해, 감사하고, 사실 표창장보다는 왜 걔보다는 제밥에 관심이 있어서 <laughs> 쌀을 두 포대 주셨어요.
음. 음. 어떤가요? 아, 네.
고등어하고. 너무 좋았어요. <laughs>
한 여성단체에서 주최한 상으로 아이를 열심히 키운 덕에 주는 상이라니 얼마나 자랑스러운 일인가 싶다.
요즘 쌍둥이들은 어린이집에서 하루 중 반나절을 보낸다.
다람쥐 두 마리. 달려든다 호랑이.
잡아먹히면 살려줄 수 있잖아. 어디로 가야지 살려줄 수 있지? 연어 몇 마리? 두 마리, 그래.
의젓하게 앉아서 수업을 받는 모습들을 보니 얘들아, 집에서와는 다른데?
굉장히 개구스럽죠, 아이들이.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아이들을 이, 내 아이를 봐야 될지 참 엄두가 안 났어요. 예, 아무래도 이 내 아이니까 개개인이면 괜찮은데 내 아이니까는 행동을 같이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일 학기에는 반을 따로 두 명씩 정했었고요. 지금 이 학기가 돼서는 한 반으로 합반을 한 거예요. 이제 어느 정도 이제 기초가 다 돼서 아이들이 기본 생활이나 아이들하고 어울리는 거나 이렇게 넷이 안 어울리고 다른 친구들하고도 많이 어울려줘요.
호기심도 많고 궁금한 것도 많은 아이들.
꼬마야, 머리가 맞다.
신났다, 신났어.
엄마, 아빠, 오늘도 힘내세요.
며칠 후 다시 찾은 내 쌍둥이의 집. 평소 안 하던 화장까지 곱게 한 엄마. 어디를 가시나?
여기 있습니다.
저는 일하러 가고 애들은 좀 이따가 어, 집에 있다가 시댁 가는데 갔다가 저녁에 사진 찍으러 가야 돼서 이거저거 준비할 게 많아. 엄마 어디 가, 연수야?
응? 공원에.
동훈은?
응.
동훈은 아빠랑 노래랑 가지. 일어나봐.
난 아빠가 엄마인 것.
엄마와 헤어지는 게 뭔데 아쉬운 연수.
인사드려.
안녕, 갔다 올게.
다녀오세요.
야, 일어나서 인사하는 거야. 어, 어,
남편과 아이들 걱정이 태산인 엄마.
음식물 쓰레기 버려.
어.
애 아빠가 잘해요, 다. 이놈의 자식들이 하면서. <laughs> 애 아빠, 애들이 애 아빠 말은 무서워해요. 제 말을 오히려 안 무서워해서. 요는 이제 애들이 문제가 아니고 애 아빠가 문제죠.
왜요?
이 사람 한번 한번 올라가면 내려오질 않아요. <laughs> 이 사람 요새 혈압이 높아서 이 저기 하기 열받으면 안 되는데.
자자, 걱정은 잠시 잊기로 하고 일터로 출발하시죠. 한편 집에서는 본격적으로 팔을 걷어붙인 아빠.
뭐야, 뭐야? 연수! 너 뭐해? 다칠라고?
빨래 엄청 많네요, 아버지. 두 군데 하는.
아니, 세 군데요.
어떻게 좀 보실만 하세요, 애들?
힘들죠.
음. 이렇게 종종 주말마다 보세요, 애들?
볼 기회, 아니, 같이 보니까 주말엔.
음.
아침에, 아침에, 아침에는 좀 자산 자, 자게 하고. 네.
어떻게 아내 소중함이 좀 느껴지는 시간이에요?
어이구, 아, 애들 때문이 아니라도 얼마나 소중한 사람인데 왜 그래요?
네.
<laughs>
짧은 연애 기간을 거쳐 결혼에 골인한 송일, 김보원 부부는 다섯 아이를 낳고도 여전히 신혼이다.
손이 필요할 때가 있잖아요. 막 둘이 동시에 해야 될 텐데 그게 안 될 때 막 설거지하고 있는데 뭐 해달라고 와서 쫄, 쫄르고 하면은 또 한국 가면 집중이 안 되잖아요.
네. 음.
일이 빨리빨리 해서 끝내야 되는데 그럴 때 좀 많이 필요하죠.
음.
그러니까 이 사람도 많이 그럴, 그럴 거예요. 네. 슈퍼우먼이야, 슈퍼우먼.
지금 한참 이제 일하고 있겠죠. 빨래하고 뭐 반찬을 만들거나 주말에는 거의 많이 일을 안 하려고 노력을 해요. 아니면 애들이랑 애 아빠랑 같이 어울리려고. 지금은 아마 다 같이 앉아서 떼굴떼굴 구르고 있거나 <laughs> 아니면 뭐 책을 읽어주거나 뭐 그러고 있겠죠.
아빠가 집안일을 하는 사이
가, 너 하지 마. 너 하지 마. 자, 이제 다 부셔, 부셔. 너 하지 마. 내 거잖아. 내 거야. 아니잖아.
누나에게 혼이 난 연서가 심통이 나더니 결국 울음보 폭발. 이럴 땐 누구의 위로도 도움이 되지 않으니 바로 그때!
너희들은 누나 아니야? 아빠가 달래주라고 몇 번을 얘기했는데 니들이 형제니?
할 수 없다. 방법은 하나, 아빠는 집을 나선다.
뭐해? 빨리
혼자 도저히 아이를 볼 수 없다고 판단한 아빠.
다 치워줘.
할머니 댁으로 향하기로 한 것.
안녕.
자, 어서 갑시다, 어서. 한 걸음에 달려온 친가.
안녕 왔다, 안녕. 아니, 나라도 일로 와.
어나.
따라와. 사랑해.
지금 시간이면 쌍둥이들의 낮잠 시간. 자, 어서 자야지 얘들아.
자고 나면 할머니가 연플 내줄 거야.
아빠 말 안 들으면 아빠
아, 자동차?
자동차 저거 줘. 샥샥샥샥.
니야만 가져. 두 개 갖지 말고.
안 자는 사람은 안 돼.
뭐 싫어?
아직도 점심도 못 먹은 아빠.
얘네들만 밥 먹었어. 난 먹을 새가 없었어.
너 먹어.
하나만 먹고.
고기 좀 구워서 먹어.
아니 아니 됐어.
응?
됐어.
왜, 뭐, 뭐 다른 거 먹어?
밥 좀 오빠 좀 퍼다 주라.
아니 됐다니까.
밥. 어, 밥 조금 먹어.
밥 저기 있어.
자지 않겠다고 칭얼거리는 내 아이들. 겨우 어르고 달래서 재우는 아빠. 자는 모습도 똑같은 내 쌍둥이들이다.
엄마 아빠.
아이들보다 더 엄마를 기다린 아빠.
아니 뭐야? 어?
나 열심히 벌어서 내 새끼들 거 사왔지.
아이고 뭐 이런 거 사왔어.
일하는 동안에도 내내 아이들 생각만 했을 엄마. 하루 종일 고생해 번 돈으로 아이들 선물을 사오다니.
밥 먹어? 그런 게 어딨어요. <laughs>
아니 뭐 필요 없어. 우리 우리 게 뭐가 중요해. <laughs> 애들 것도 제대로 못 살피는데. 아, 안타깝네. 아 힘들게 벌어가지고 어 자기나 좀 맛있는 고기나 고기 반찬 좀 해먹지. <laughs>
나 나이 들면 애들한테 잔뜩 얻어먹을 거야.
오랜만에 손자들 먹일 생각에 고기를 굽는 할머니.
매운 건 왜 매울까?
바로 손 빼. 장난감은 손, 손 내려놔. 내려놓고.
뭐, 이놈들이, 이놈들이 얼마나 먹고 싶으면.
어.
행여 그동안 배고팠을까. 고기를 싸서 아이들 입에 넣어주기 바쁜 엄마 아빠다.
아버님, 며느리, 며느리하고 아드님하고 대단하시죠?
이게 꽃자리 언니.
어? 아, 대단해.
며느님하고
야가, 나는, 내가, 내는 못 키울 것 같아요.
어떤 고기? 이거 이거.
야나 혼자 키우지. 나, 야는, 이, 야가 저 외가, 말하자면 이제 저 엄마 친정 외가를 많이 닮아서 성질이 좀 누구던데 나는 불같아지.
연습부터 해주고. 누나 줄게 누나.
그러지만 야는 좀 나서.
아, 너 줘?
그래서 이렇게 쌍둥이가 있어도 키우는데 아무 지장이 없어. 그래도 고함 질러 쌓고 그러는데 뭐 어떡해요? 예.
며느리는 어때요?
어?
아버님 며느리는 어때요?
며느리도 잘해요. 우리 며느리가 잘해요. 욕심이 많아서 자식 키우는 욕심이 많이 갖고 잘해요.
서연아 흘리면 어떡해?
나이 많으면 되었지 뭐.
이거 먹어봐요.
앉으세요, 아버지. 드세요. 어.
자.
오늘 하루 고생한 남편을 위한 아내의 특별 서비스. 할아버지께도 쌈을 싸서 주는 연수.
응.
오냐.
아유, 진짜.
아이고,
내친 김에 할머니께도. 참 잘했어요.
서영아, 이거.
네 번째 생일 그리고 휴가. 오늘은 아주 특별한 날. 바로 내 쌍둥이가 세상에 태어난 날이래요. 그 시각 집에서는 내 쌍둥이들을 위한 생일 파티 준비 중. 온 가족이 총동원되어 열심히 준비 중이다.
아빠 그만!
뻥! 뻥!
엄마도 역시 아이들을 위한 음식 준비 중. 할아버지도 함께 하셨다. 생일 파티 준비는 순조롭게 진행되고 엄마 아빠의 정성이 담긴 생일상이 드디어 완성! 이어 오늘의 주인공 등장!
오냐.
까놓고, 빼고, 빼고, 도시락, 도시락 풀어놓고.
아빠 저기다 놔야지. 저기다.
내 쌍둥이들 생일이에요.
내 쌍둥이 생일 축하합니다.
응.
사랑하는 쌍둥이.
생일 축하합니다. 불어요.
아, 축하해요, 축하해요.
생일 축하해.
우리 쌍둥이들, 어? 자꾸 아프진, 아픈데 감기 걸리고 그런데, 어? 안 아팠으면 좋겠어.
아빠는 감기 안 돼.
우리 열심히.
아빠는 감기 안 떴어.
어, 그렇지. 열심히 밥 잘 먹으면 안 걸려.
아빠, 아빠 나도 감기 걸렸어요.
어, 그러니까, 어, 건강하게 오래오래, 어?
아빠 오징어. 오징어. 나 건강해.
우리 서로 오래오래 행복하게, 신나게.
야, 이거.
동생 생일날마다 고생하겠어.
나도 먹잖아.
온 정성 들여 만든 엄마표 생일상을 받은 내 쌍둥이. 얘들아, 맛있게 먹으렴.
이거 뭐야?
여름 휴가를 떠나기로 한 가족들.
아니야, 그거 입을 거야. 옷 입을. 어? 똥 매렵다고? 빨리 가서 똥 닦으라. 이거 뭐야? 네가 갖다 놓잖아.
아니야.
야, 너 왜 벌써 이걸 여기다 넣어놨어? 봐봐. 됐다. 아니야.
놀러 갈 생각에 벌써부터 들뜬 아이들.
어? 이거 내 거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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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단추 저기 넣어. 여기는 아빠가 테니까. 여기 위에.
이렇게 바쁜 날엔 첫째 서영이가 있어 든든한데.
근데 이거 하면 안 돼?
엄마 아빠는 준비가 채 끝나지도 않았지만 벌써부터 재촉하는 아이들. 동생들 옷매무새도 만져주고 서영이는 내 쌍둥이의 보디가드 역할을 잘 해낸다. 이제야 준비를 하는 두 사람. 혹시 있을지도 모를 사고를 대비해 비상약도 챙긴다. 어린 아이들이다 보니 신경을 써야 할 것이 한두 가지가 아닌 터.
자,
아빠 거 어딨어? 네. 나 손 김편이.
출발!
출발!
잠시나마 도심을 벗어나 아이들에게 자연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엄마 아빠. 드디어 목적지 도착!
아, 그냥 내려와. 아빠가 정리할게.
아이고 아파라.
내리자.
애들한테 이제 산이나 들이나 보여주고 또 동물들도 보여주고 체험하게 하- 해주려고.
드넓은 초원이 펼쳐져 있는 목장 체험에 나선 네 쌍둥이 가족.
음매 소리 나지?
네.
이게 무슨 소리야?
네. 아, 왜 이렇게 냄새 나냐?
그런데
어, 야, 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이곳은 바로 젖소 목장? 환영 인사라도 하려는 걸까? 네 쌍둥이를 향해 달려오는 송아지 통에 잔뜩 겁먹었다. 하지만 생전 처음 소를 본 아이들은 영 표정이 굳어있다.
안 가. 거기 안 갈 거야.
이제 송아지도 열 달 만에 태어난 사람은 똑같이. 예정일보다 이제 삼, 사 일 미리 땡겨놨죠. 그럼 한 팔십 퍼센트가 암송아지 나옵니다. 아시죠? 자, 자, 이제 제가 이제 풀을 드릴게요.
연수야.
음. 요거는 칼슘이 제일 많이 드는 풀이기 때문에 비싼 풀입니다. 애들이 임신한 애들은 이렇게 자주 먹이고 젖자는 애들은 매일 먹습니다. 아시겠죠? 자, 애기들 줘봐.
아이들에게 직접 시범을 보여주는 아빠.
어, 뭐? 아, 그렇게 던지면 어떻게. 이리 와, 연서. 야, 이리 와. 잡아봐.
아니, 엄마가 자, 엄마가 해줄게.
아이들이 준 연보를 맛있게 먹는 젖소들.
여기 끝에 잡고.
어디? 뭐야?
먹어라.
바닥에 나는 풀.
무서워.
이리 와. 서영아! 자, 괜찮아. 이거는 풀이야. 바닥에 나는 풀. 가까이 있어봐요. 아빠 집 잡아. 잡아가지고. 자, 알 먹는다. 저 앞에다. 옳지. 얘가 왕성하게 먹는다. 에.
엄마, 일단 엄마, 엄마.
되게 좋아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애들 되게 무서워하네. <laughs> 응.
아니, 무서워하지. 토끼도 무서워하는데.
그래서 얘는 그래, 그러긴 했는데 호기심 많은 연호나 연수, 연수는 안 무서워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되게 무서워하네.
좀 더 커야 해.
이렇게 잔디 위를 걷는 것도 참 오랜만이다. 목장에서 짠 젖을 이용해 만드는 수제 치즈. 엄마 아빠가 한참 치즈를 만드는 사이 내 쌍둥이는 재미가 없는 눈치인데? 그때 내 쌍둥이의 손에 잡힌 것이 있었으니 바로 주걱! 역사 잠깐! 내 쌍둥이의 특별 공연!
어허, 연우야, 거기 개 있대. 개 온다. 어, 저기 큰 개, 개집 보이지? 저기. 저기, 저기 봐봐. 저기 개 있잖아. 저 개집 있잖아. 저거. 너, 어, 그래, 너희들 물면 어떡해? 아빠도 몸 도망가는데?
자, 치즈야, 치즈. 자,
치즈 먹어봐. 아까 저 있잖아. 젖소, 젖소에 저 짜가지고 그걸로 만든 거야.
닭고기잖아.
닭고기 아니야, 치즈.
직접 만든 치즈를 맛있게 먹는 아이들.
맛있다.
이게 아이가 하나, 하나하고 그러면 이게 체험하고 이렇게 만지는 게 아까도 막 뜨거운 물 있고 그랬잖아요. 그 이게 조절이 되는데 여럿이니까 사고 날까 봐 그게 더 신경이 쓰이니까 어려운 것 같아요.
짧았지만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든 하루가 그렇게 끝이 났다. 오늘은 할아버지 할머니까지 모시고 가족 사진을 찍기로 한 날.
아,
오늘 우리 잘해보자. 어? 알았죠?
본격적인 가족 사진 촬영 시작! 사진 촬영이 조금은 낯선 가족.
아우, 애기들이 그래도 생각보다 말을 잘 들어줘서 아주 재밌네요. 신기하기도 하고 이렇게 네 명을 한꺼번에 보니까 이렇게 내외를 하실까?
왁자지껄 사진 촬영은 계속되는데 다들 웬일인지 아유 긴장하신다.
아들!
그래, 엄마 사랑해. 엄마 아빠 사랑해.
이렇게.
엄마 사랑해, 아빠 사랑해.
자, 이렇게.
부끄럽다며 홍당무가 된 엄마 아빠. 단란한 네 쌍둥이네 가족 사진이 이렇게 완성이 됐네요.
앞으로 엄마 아빠도 어, 열심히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지금까지 항상 최선을 다했거든. 너희들 위해서. 그러니까 너희들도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건강하게 씩씩하게 자라자고. 파이팅! <laughs>
예쁘고 건강하게 지금껏 엄마 아빠 말 크게 안 듣지 않고 잘 자라줘서 너무 고맙고 모두 모두 건강하게 행복하게 예쁘게 그렇게 살자. 알았지? 말 꼭 잘 들어라. 사랑한다.
사랑한다 우리 아들들아.
kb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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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국방송.
사랑해.